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금일읍의 동백리 바닷가에 선착장 후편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남도 완도군 금일읍 동백리, 동백리 교회 부근에 있으며 동백리 선착장 동백마을 후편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강진마량 약산 당목항에서 선착장에서 여객선으로 약 30여 분의 운항해서 이 일정항에서 내리시면 금일읍 소재지를 거쳐서 약 10여 분의 위치에 있는 동백항 동백마을 후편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항구가 동백선착장의 고요하고 아름다운 모습과 지금 보시는 건물이 동백리 마을 회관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에서 2, 3분의 거리에는 바로 금일 송림 해수욕장, 명사십리 해수욕장이 있어서 바다로 둘러싸인 그러한 높은 지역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들이 마을에서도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구농록길에 지금 보시는 위치로 들어가시면은 본 토지로 진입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돼 있어서 지목은 답이지만은 현재는 묵전으로 휴경 상태에 있는 토지이기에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시는 그 환경이 바로 동백리 교회당 앞으로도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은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를 지금 동백리 교회 좌측으로 약 300여 미터 위치에 지금 올라가시면은 바로 해당 토지가 있겠고, 이 도로는 동백리 선착장 후편으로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바로 근접에 항구들이 있고, 지금 보시는 경관들이 바로 토지에서 동백리 항구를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마을과 위치해 있는 그러한 전원주택지로서 최적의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적색 라인 안쪽에 토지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되겠고 화살표가 시멘트 포장도로와 마을에서 올라온 도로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바로 노란색이 해변 도로 동백길의 마을 3길이 되겠으며 빨간선 마을도로와 동백리 교회에서 시멘트 포장도로 토지에 들어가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금일읍에서 이어지는 동백마을로 들어가는 바닷가 동백길 해안 진입도로의 마을 초입구가 되겠고 바로 마을 회관 앞으로 선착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동백리 마을 회관 노인정과 그러한 마을의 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바닷가에 있는 그러한 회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선착장은 동백리항 선착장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의 모든 선박들이 정착하고 어선들이 출항하는 그러한 조용하고 고요한 선착장이 되겠습니다. 금일읍은 구평일도로서 금일읍으로 승격한 완도군역의 섬마을로서 약산 당목항에서 약 30분 간격으로 출항하는 선박에 승선하여서 약 30여 분 운항을 하시면은 금일 일정항에 도착 금일읍 소재지를 경유 동백리 교회 후편 토지 현장까지 승용차로 약 15분의 거리가 예상되는 위치며 바로 건너편 고개넘어 3분 거리에는 청정지역인 금일 송림 명사십리 해수욕장이 있는 근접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을이 바로 토지 아래에 있는 동백리 마을의 전경이 되겠고 이곳에 바다 어업을 주로 하시면서 김양식 등 행하는 그러한 어촌 마을의 조용한 풍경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마을 중심지에 있는 동백 3길의 동백리 455-1번지 지금 가리키는 주택 코너에서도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으며 바로 이 도로는 예전부터 있는 구농로길이고 일부가 포장되고 일부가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교회가 배 모양으로 아름답게 축조된 동백리 교회당의 모습이 되겠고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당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교회당의 사택에 지금 보시는 도로적으로 좌측 방향으로 진입하셔서 지금 화살표 방향으로 약 300여 미터 위치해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고르지 못하지만은 도로 주변에서 교회 앞에서 출발 300여 미터 지점에 위치한 토지를 가기 위한 시멘트 포장도로에 지금 차량으로 진입하는 광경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우회전하시면은 바로 토지로 들어가는 그러한 진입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Day, rise from the ashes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청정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for the cause.
시멘트 포장도로에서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구의 모습, 약간의 진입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일부는 하절기는 농산물을 식재했지만 지금은 휴경 상태에 있는 산의 이 밭에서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환경의 풍경의 중심지가 되겠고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1045제곱 316평이 되겠고 지목은 답 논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현재는 타인이 밭으로 일부 사용하고 있으며 구녹록길에 접하여 있고 신설된 시멘트 포장도로의 진입이 가능하며 도면상에 도로가 있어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게 되겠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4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100% 이내가 가능하지만 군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장래적 전원주택 건축 또는 세컨하우스 또는 농막 설치용 및 장기 투자 및 최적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교통편으로는 승용차로는 강진 고금 경유하여서 약산 당목항에서 도선하여 가시면은 원활하고 완도 장흥 여러 곳에서도 도선이 가능하며 강진 당목간 지금 지방 도로는 국도로 승격하여서 도로 확장 개설될 예정이고 당목에서 금일간 연륙교 설치도 수년 안건으로 상정되고 설계 영역을 군에서 이미 계획을 수립하여 장기 투자용으로도 최적에 위치한 금일읍 동백악 선착장 마을 후편에 있는 토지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3,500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완도 끝자락에 있는 금일읍의 바닷가의 선착장 부근에 있는 농지를 구입하셔서 장래 전원 세컨하우스나 농막 설치, 주말 농장을 행하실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을 잘 분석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또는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
Didn't come here for you, dude, you're killing the mood. Oh, you being so rude. Get out of my way. Didn't come here to fight. Carry on with your night. Just stay out of my sight. Get out of my way. Didn't come here for you, dude, you're killing the mood.